코로나로 지루가 있는 지금
부모님들께 더욱 많아진 한 가지가 있죠?
순식간에 양이 많아지는 그것!
그것은 힘들고 귀찮고
여러분, 지금까지 관리하는 좋은 네! 집안일! 부모님, 저도 잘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 다같이 파이팅 넘치게 가자!
자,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오늘 관장님이랑 집에서 집안일 많아져서 힘든 부모님을 위해서 부모님 도와드리기. 친구들 집에서 부모님 잘 도와드리고 있겠죠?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을 도와드리기 위해 방청소 배워보는 시간, 지금부터 관장님이랑 방청소하러 갑시다. 하나, 둘, 셋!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청소는 즐거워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어질러진 내 방을 청소해요.
블록을 줍고 기차를 줍고
장난감들을 상자에 넣어요.
구석구석 방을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우리 모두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청소는 즐거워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재미있게 놀고 나서 청소해요.
인형을 줍고 공을 주어요.
장난감들을 상자에 넣어요.
구석구석 방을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우리 모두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청소해요. 다 같이 청소해요. 청소해요. 매일 청소해요. 우리 모두 같이 청소해요.
자, 우리 친구들 관장님이랑 오늘 방청소 하는 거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방청소를 하기 전에 먼저, 우와, 대박이죠. 지금 막 이렇게 어지럽혀져 있어요. 친구들 방도 이렇게 혹시 똑같은가요? 그렇다면 먼저 가장 뭐부터 먼저 해야 될까요? 제일 먼저 뭐부터 해야 될까? 여기를 청소하려면 뭐부터 해야 될까? 그렇죠. 여기 어지럽혀져 있는 장난감과 책 등을 먼저 정리를 해야겠죠? 관장님이랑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큰 것부터, 장난감부터. 와우, 큰 장난감을 위에 놔두고. 오케이. 자, 이쪽에 큰 장난감. 우와, 멋있는 용 막 날아다니네요. 좋아요. 장난감 정리하고요. 정리하고, 마찬가지, 오, 커다란 장난감부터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책이랑 작은 장난감들이 이렇게 어지러져 있는데, 먼저 작은 장난감부터 정리를 장난감 놓는 곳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장난감 놓는 곳에다가 정리를 하고 정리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좋습니다. 우리 친구 정리하고 있나요? 장난감들 엄청 많을 것 같은데 퀴즈방보다 친구들 집에 방에 장난감이 더 많겠죠? 우와 우와, 여기도 이렇게 어지러운데 우리 친구들 집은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정리 빠르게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깨끗하게 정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책상에 있는, 바닥에 있는 장난감들도 다 정리하고, 좋아요. 책상에 있는 장난감들도 다 정리하고. 자, 장난감들 정리. 빠르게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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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습니다. 정리하고, 정리하고, 오케이, 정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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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리.
자, 이렇게 하니까 아까보다는 그래도 많이 깔끔해졌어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번에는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책과 설명서 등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위에 막 이렇게 책이 있는데 책을 이제 순서대로 차례대로 책장에다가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책들을 놓고요. 책을 모아서 책장에 놓고요. 책을 모아서 이렇게 책장에 놓고 좋습니다. 잘하고 있나요? 좋아요. 자, 책들을.
책장에다가 깔끔하게. 좋았어. 자, 그럼 이제 바닥에 있는 설명서들도 이제 여기다가 예쁘게 한번 걸어볼 거예요.
천천히 한 개씩 조심히 천천히 걸고요. 걸고요. 와, 이거 아직 장난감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자, 놔두고 이렇게 놔두고 장난감들은 원래 놔두고, 그다음에 책상 걸고 없으면 여기 남았는 장난감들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설명서 있는 부분에다가 놔두면, 와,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처음이랑 엄청 바뀌었어요. 이렇게 됐다면 우리 친구들 정리하는 거 통과! 잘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두 번째 방청소 미션을 위해선 필요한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물이 이렇게 빨아놓는 물걸레. 물로 이렇게 빨아놓는 물걸레. 물걸레와 함께 지금 빗자루와 쓰레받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으면 친구들 두 번째 미션 하는데 문제가 없을 겁니다. 서둘러 준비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물걸레 준비됐는가요? 지금부터는 관장님과 책상과 선반 위쪽에 이렇게 닦아서 먼지를 바닥으로 조금 모아 볼 거예요. 먼저 이렇게 물걸레를 들고 위쪽부터, 위에서부터 우와 들고 위쪽 먼지를 모아주듯이 닦아주세요. 깨끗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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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주세요. 이쁘게 정리해놓고, 자, 이쁘게 정리해놓고요. 닦아주세요. 구석구석 깨끗하게, 우와, 깨끗하게. 아차! 위에 우리 친구들이 키가 작다 보니까 위에 부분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부모님께 도와주세요 해서 부모님께 도움을 청해도 괜찮습니다. 자, 또 우와.
모든 친구 깨끗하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 우와, 깨끗하게 닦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좋습니다. 밑에 부분도 깨끗하게. 이 정도면 친구들도 닦을 수 있겠죠? 좋아요. 이렇게 땡글땡글 돌려가며 좋아요. 책상 이걸로 닦아주고요. 와, 좋습니다. 먼지를 바닥으로 모아주고 있습니다 지금. 좋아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밑에 부분도 깨끗하게 닦아주고 좋습니다. 좋아요. 위에 부분 갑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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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면 친구들 책상 한번 닦아볼게요. 좋습니다. 책상 닦고 먼지 밑으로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가게끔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붙어줘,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이렇게. 다른 책상 가봅시다. 오케이. 먼지 밑으로 내려주세요, 친구들.
자, 이번에 중간 책상. 중간 책상을
네, 자, 갑니다. 네. 깨끗하게. 좋아요. 깨끗하게. 깨끗하게. 자, 테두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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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 책상이랑 선반 등을 다 닦았다면 이번에도 잘했습니다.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빗자루 준비됐는가요? 참, 빗자루가 없는 친구들은 청소기로 해도 되니까 관장님이랑 팁 한번 잘 기억하세요. 먼저 안쪽부터, 구석진 부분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쓸어내려갑니다. 이렇게 안쪽부터.
좋아요. 안쪽부터. 좋습니다. 하나, 안쪽부터. 청소를 하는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안쪽부터 해야 되겠죠. 밖으로 나오면서. 좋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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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까 우리 친구들 모아둔 먼지들이 많이 존재 같죠, 이제. 자, 이렇게. 좋습니다. 방금 먼지를 모아두고요. 자, 반대편 마찬가지. 반대편도 마찬가지. 좋아요. 열심히 하고 있죠, 우리 친구들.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안쪽부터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한번 우리가 정리해줄게요. 자, 먼지들이 나오죠, 여러분들. 먼지들이 밖으로 나옵니다. 하나, 둘, 셋. 먼지들이 깨끗이 하고 먼지를 모아. 먼지를 모아주겠습니다. 네.
먼지를 모았으면 준비된 쓰레받기로 먼지를 쓸어 담아줘야겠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먼지를 쓸어 담아줬으면 우리 친구들 다음 단계로 갑시다. 출발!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바닥에 있는 먼지를 제거했으면 아까 먼저 해줬던 물걸레로 바닥 한번 쭉 닦아줄 겁니다. 자, 우리 손발 끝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네, 슈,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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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좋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가야겠죠?
네, 옆으로. 깨끗이, 좋아요. 깨끗이, 좋아요. 자, 이제 또 이제
자, 이렇게 바닥을 닦아주고요. 이제 안 된 부분, 친구들 돌아다니면서 아직 안 닦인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좀 먼지가 안 닦인 부분이 있는지, 좋아요. 바닥에 더러운 부분이 있는지 찾았으면 재빨리 치워주고요. 한번 딱 둘러보고요. 친구들 이제 먼지나 그런 게 없다면 우리 친구들 엄청 잘한 거예요. 통과! 자, 이번 주도 우리 친구들 열심히 잘해줘서 너무 멋있었습니다. 주말 힘차고 즐겁게 파이팅 하면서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 자, 우리 친구들 빗자루 쓸바퀴 준비됐는가요? 관장님이랑 아까 걸레로 밑으로 모았던 먼지들을 지금부터 바닥 한번 쓸어보겠습니다. 안쪽부터 해서, 와, 그래도 지금 많이 깨끗해졌어요. 아까보다 맞죠? 예!
아, 몸이 왜, 애들, 뭐? 못 맞췄지롱. 자, 여러분, 청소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